네, 오늘의 선수 김온아 선수입니다. 참 핸드볼 팬들로서는 김온아 선수의 이 활약 소식이 반가울 거예요.
네, 지금 더 대단한 것은 두 번, 세 번의 큰 부상, 수술, 재활을 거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그런 김온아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김온아는 김온아다. 예전의 김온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계속 만나보겠습니다. 김보경 아나운서.
네, 김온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경기를 이기는 데 있어서 좀 톡톡한 역할을 해줬는데요. 가장 먼저 승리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오늘 솔직히 초반부터 힘든 경기 해가지고 마지막까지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후반 막판에 수비가 되고 속공이 저희가 제일 잘하는 속공이 살아나면서 조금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지난 광주와의 경기에서는요, 이 골보다는 어시스트가 좀 많았는데 오늘은 달랐거든요. 오늘은 골이 더 많았습니다. 좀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효진이가 많이 부상으로 경기를 뛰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제가 많이 슛을 많이 던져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소정이나 수연이한테 수비가 몰려서 저한테 찬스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네, 그 온 찬스를 정말 잘 만들어준 김온아 선수였는데 이 초반 SK 공격이 오영란 선수에게 좀 막히는 모습도 있었어요. 그러나 김온아 선수는 정말 자신 있게 던지는 모습이었거든요. 특별히 오영란 선수를 좀 뚫기 위한 공략법이 있었나요?
워낙 오래 생활을 해서 제 <laughs> 볼줄을 다 알고 있을 텐데 제가 2차전 때 영란이한테 많이 막혔거든요. 그래서 조금 슛을 좀 다양하게 때리려고 노력했던 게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이 앞으로 남은 단 한 경기만 이기면요, 정규리그 1위를 확정짓게 됩니다. 이 부상 선수들도 있고 또 그 뒤 경기를 위해서 앞으로 김온아 선수가 이 팀의 센터백으로서 좀 어떤 역할을 하고 싶은지 궁금하거든요.
아직 아람이나 골키퍼 언니들 빼고는 아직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게임 때 좀 다독여줘야 되고 다그치기도 해야 되고 그래서 조금 분위기 면에서 많이 살리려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멋진 활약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부상 조심하시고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SK 김온아 선수 만나봤습니다.